전기 오토바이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유는 아무래도 이 정부에서 나오는 보조금을 지원받아서 오토바이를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근데 현재 이 소식을 듣고 지원을 받아서 구매를 하려고 보면은 보조금 사업이 대부분 끝났다는 얘기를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현재 전기이륜차 정부보조금 사업 지급 현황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요. 올 후반기 각 지역 추경에 대해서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금 사업이 올해 2월에서 3월 중에 시작을 해서 대부분 지역이 6월 전에 종료가 된 상태고 많은 지역들이 현재 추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정적인 마감이 6월 정도였을 뿐이지 실질적인 마감은 그보다 훨씬 일찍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지역마다 TO가 후반기에도 정해질 겁니다. 상반기와 마찬가지로 적은 곳은 10대 미만, 또 많은 곳은 1000대 이상씩도 TO가 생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추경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서 일주일 정도 걸리거나 빠른 곳은 몇 시간 안에도 TO가 마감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경 같은 경우에 올해는 말이 좀 많습니다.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추경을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의견이 좀 분분한데요. 근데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보자면 코로나와 상관없이 할 지역은 하고 안 할 지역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건 작년에도 그랬거든요. 코로나가 있든 없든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반기에 사업을 했다고 후반기에도 또 한다는 보장도 없다는 얘기고요. 전반기에 안 했다고 후반기에도 안 한다, 이런 보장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19년도에 인천은 2월 초에 600대 정도를 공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8월 정도에 사업이 종료가 됐고요. 부산이나 대구 같은 다른 광역도시들은 후반기에 시행을 했는데 인천은 후반기에 추가 예산 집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이 경주시 같은 경우에는 전반기에 전기이륜차 보조금 사업 계획 자체가 없었습니다. 근데 후반기에 사업을 진행했거든요. 물론 TO가 많진 않았어요. 근데 그래도 했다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경주시가 올해 상반기에는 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후반기에는 아직까지 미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어느 지역이든 상반기와 상관없이 8월까지 아니면 늦어도 9월 이후까지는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금 사업을 이제서야 알게 되신 분들은 굉장히 아쉬워들 하시는데, 근데 이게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올 상반기에 차량 받아가신 분들 대부분이 작년 이맘때부터 각 판매처에 예약을 해서 기다리셨던 분들입니다. 거기다 올해는 갑자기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차량 출고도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늦어져서 진짜 오래들 기다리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알게 되신 분들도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는 추가 보조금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예상외로 좀 빨리 시작한 편이죠. 물론 순식간에 접수는 마감됐지만 이렇게 좋은 소식들이 속속 들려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시 같은 경우는 한 8월 중에 시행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광역 단위 지역들은 대부분 시행은 할 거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강원, 충북, 충남, 전북, 전남, 경북, 경남 이 지역들은 보조금 사업 자체를 안 하는 지역들도 있기 때문에 후반기 사업은 큰 시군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을 걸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각 시군구마다 다른데 모든 곳이 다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이 부천시는 후반기에 사업을 안 했는데 바로 그 옆에 붙어있는 시흥시 같은 경우는 전반기보다 오히려 3배나 예산을 늘려서 진행을 했거든요. 아주 크게 대대적으로 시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진짜 예상을 하기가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각 지역별로 보조금 사업 공고가 올라올 때마다 영상을 최대한 빨리 올려서 각 지역별 소식을 빨리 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국 지역별 공고 올릴 때는 필요 서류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보조금 사업이 열릴 때마다 공고 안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자신이 속한 지역의 공고 일자라든지 공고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미디어의 바이크앤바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